안녕하세요. 행복을 그리는 교회 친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즐거운 추석 연휴 이제 오늘로 마지막인데 친구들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엄마 아빠와 또 보름달도 보고 했나요? 네, 우리 친구들이 또 오늘 맛있는 송편도 먹고 또 음식도 먹으면서 포동포동 살이 쪄 올랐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주도 저와 함께 어린이 예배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손 모으고 기도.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추석을 맞이해서 또 가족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 감사합니다. 또 우리 친구들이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또 가족들과 서로 사랑도 나누고 또 인사도 잘해서 또 가족들에게 기쁨이 되고 또 복이 되는 우리 어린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또 이제 현서, 진웅이, 또 우리 승현이, 또 서아와 또 도연이, 수민이, 또 우리 유나까지 하나님 한 명 한 명 기억해 주셔서 우리 아이들의 또 소망을 들어주시고 또 우리 아이들 크는 가운데 하나님 기쁨이 넘쳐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다 같이 찬양할 때 신나게 고고.
저는 하나님으로 인해 정말 즐거워요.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다 같이 주님께 함성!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다 같이 주님께 춤춰요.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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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짠! 예, 찬양 잘 불렀나요? 네, 신나게 잘 뛰었어요? 가만히 있으면 우리 맛있는 거 많이 먹어. 살로 포실포실, 포실포실. 자, 그러니까 많이 움직여서 건강한 어린이 되길 바랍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요, 이경우 전도사님께서 전해주실 텐데요. 자, 집중 잘하고 말씀 잘 듣도록 하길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우리 어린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경우 전도사님이에요. 자, 오늘 말씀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말씀을 주제를 가지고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나요? 아니면 동생을 사랑하나요? 아니면 형제 자매를 사랑하나요? 오늘 말씀은 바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해서 나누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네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고 있나요? 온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사랑하고 있습니까? 이 말씀은 하나님을 제일 1순위로 사랑하라는 말이 됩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게임을 할 때 한번 상상해 보기를 바래요. 숙제를 끝내고 나면 엄마가 게임을 마음껏 해도 된다고 한다면 우리 친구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게임을 할 것 같나요? 게임을 위해서 숙제도 열심히 할 겁니다. 그리고 숙제를 열심히 하고 또한 숙제를 정성스럽게 할 거예요. 왜? 게임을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자연스럽게 사랑하게 된다면 이웃 사랑을 하게 돼요. 하나님을 온 마음과 그리고 온 뜻과 온 목숨을 다하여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 같이 사랑하라 라는 말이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자연스럽게 이웃 사랑을 하게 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부모님 그리고 형제 자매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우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두 번째 사랑을 첫 번째 계명과 같이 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은 결국 이웃을 사랑한다는 말이고 부모님도 되고 친구들도 되고 또한 형제 자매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것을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우리 옆에 있는 형제 자매 또는 오빠가 될 수 있고 형 또는 동생이 될 수 있겠죠. 우리 옆에 있는 형제 자매에게 사랑한다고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어서 한번 사랑한다 한번 해보세요. 아주 좋습니다. 자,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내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 내 자매를 사랑하는 마음, 또한 부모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항상 미워하고 질투하고 그런 마음들이, 싫어하는 마음들이 뒤따라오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오늘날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사랑을 먼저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을 온 마음과 온 목숨과 온 뜻을 다하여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게임하고 싶어서 숙제를 열심히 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게임을 막 찾아서 하고 막 게임 어떻게 하고 싶어가지고 엄마한테 막 말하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우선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웃 사랑, 그리고 친구 사랑, 그리고 부모님 사랑도 가능하게 될 겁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 사랑을 통해서 이웃을 사랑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냐? 바로 예수님에게 칭찬을 받게 됩니다. 우리 그 무엇보다 가장 좋은 칭찬은 바로 예수님께서 해주시는 칭찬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에게 칭찬을 받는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부터 우리 부모님에게 사랑한다는 말 한 번씩 꼭 하고 친구들에게도 꼭 한 번 하고, 그리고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제일 1순위라는 것을 여러분들도 마음속에 굳게 담아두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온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하여 사랑할 때 우리가 더 나아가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친구들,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할 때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더욱더 클 줄을 믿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전도사님이 주는 오늘의 퀴즈. 자, 오늘 말씀도 이 주제였죠. 자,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고 부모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내 친구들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먼저 사랑해야 할까요? 자, 이것으로 인해서 오늘의 답으로 인해서 우리가 주변 사람들도 사랑할 수 있고 친구 사랑할 수도 있고 이어서 이웃 사랑을 할 수 있다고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 답을 우리 친구들을 수진 전도사님에게 문자로 또는 카톡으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안녕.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네, 이경호 전도사님 설교 잘 들었죠? 선생님한테 퀴즈, 이수진 전도사님에게 퀴즈 다 보내라고 말 잘 들었지? 꼭 보내기 바래요. 자, 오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모으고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또다시 만나요. 안녕.